수라구사에서 로마까지 사도 바울의 로마 행여정을 따라 떠난 성지가 좋다. 메시나 해협에 맞닿아 있는 항구 도시 레기온 그 두 번째 시간. 사도 바울이 하루 머물렀던 이곳 레기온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레기온의 역사를 말해주는 헬라와 로마 비잔틴 시대 때의 여러 유적들. 레기온의 이모저모를 살피러 지금 출발합니다.
자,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레기온이 어떤 도시인가를 보여드리는데요. 저 건너편 시실리아에서 이 메시나 해협을 사이에 두고 이제 이 이탈리아 본토 최남단의 오늘날 레지오 칼리, 칼라브리아라고 하는 이 도시는 이 거대한 시실리 섬과 이 본토를 연결하는 굉장히 중요한 장소이기 때문에 이 고대로부터 이 헬라 시대, 로마 시대 때 이어서 지금까지도 중요한 도시죠.
레기온에서 시실리 섬이 건네다 보이는 메시나 이 해협 가에 이 레기온에서 가장 아름다운 일몰을 보는 포인트가 있대요. 근데 오늘 이 보시다시피 해가 이제 안 뜨고 뭐 이렇게 비가 오고 구름이 꼈는데 바로 일몰 직전에 이 해가 뜬다 그래서 한번 가볼라 그래요. 어쩌면 레기온에서 일몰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런 이제 기대감을 가지고 이제 갔는데 어쨌든 겨울철에는 지중해성 기후로 늘 비가 오니까요.
이곳이 메시나 해협이고 이 레기온에서 가장 아름다운 산책로를 이렇게 걷고 있고요. 지금 요것이 이제 사도 바울이 지나갔던 메시나 해협, 지금 이탈리아 본토에서 저 건너편이 바로 시칠리아 섬입니다. 이 시칠리아 섬에 그 유명한 수라구사가 이렇게 있고요.
그렇죠.
네, 뭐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본토와 시칠리아 섬, 바로 저기가 이제 추천하는 그 일몰 절망, 전, 전망대인데, 에, 그래도 오늘 비가 왔는데 이 해, 일몰 직전에 그나마, 어, 해가 좀 비칠 듯이 비치고 좀 날씨가 맑아졌어요.
네, 건네다 보이는. 네, 참 지중해 자체가 아름답고 특히 지중해의 온화한 기후, 겨울철에도 뭐 그렇게 춥진 않고 바닷가에는 바로 이곳에 이렇게 이 임마누엘 삼 세 이 이탈리아 왕을 기념한 이 동상이 서 있고요.
바울이 하루 머물다 간 레기온의 일몰을 감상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로 만들어 놓은 기념탑입니다.
네. 네, 아주 이곳이 이제 이 시실리 섬을 건너다 보이면서 본토 최남쪽 이 해안가이기 때문에 이 관광객에게도 꼭 이 이탈리아 이 레기온을 방문하게 되면 꼭 한번 이 해안을 걸어볼 것을 권하더라고요. 물론 이 현지인에게는 최고의 사랑받는 산책로이기도 하고요.
예, 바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메시나 해협 저 건너편에 시칠리아 섬이 있고, 시칠리아 섬의 수라구사에서 출발한 사도 바울이 바로 이 해협을 지나 보디올로 도착을 하지요. 레기온의 명물 꼭 한 번쯤 오시게 되면 방문해야 될 레기온의 이 일몰 포인트. 약간 해가 지고 있어요. <laughs>
<laughs> 우리 성지가 좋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오셨을 때는 정말 맑은 아름다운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어쨌든 자 보시지요. 정말 아름다운 메시나 해협의 이렇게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아, 특히 이제 사도 바울이 지나갔던 그 레기온이 어떤 도시인가를 이제 아는 게 되게 중요한데.
어, 바로 이곳이네요. 이렇게 이, 이 시실리아와 레기온이 이 해, 해협이 지나는 바로 가에 로마 시대 때의 이 목욕탕 유적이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천팔백 년대의 엄청난 지진으로 거의 레기온 시가 완전히 폐허가 되면서 모두가 다 땅 밑에 흔적도 없이 사라졌는데, 몇 안 되는 로마와 그 이전 그리스 시대 때의 유적이 남아 있습니다.
네. 네.
자, 바로 이게 이천 년 전 사도 바울이 레기온에 하루 머물다 간 그 당시의 로마 시대 때 유적이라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로마 시대의 유적을 보면서 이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던 중에 이곳에 정박할 수밖에 없었던 중, 중간 중요한 기착 항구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주 그 일부 목욕탕 바닥에 화려한 모자이크도 볼 수가 있고요. 이게 이제 천팔백 년대 말 또는 천구백 년대 초에 엄청난 지진으로 완전히 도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파괴가 되면서 그 이전의 역사를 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다행히도
이 지진으로 도시가 완전히 어, 없어지긴 했지만, 그 부분적인 발굴을 통해서 이렇게 보면 원형 경기장도 있었고요. 또 대단위적인 이 목욕탕 컴플렉스도 있었고, 그러니까 이, 이 레기온은 사도 바울이 다녀갈 당시에 흔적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죠. 규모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부 어, 목욕탕이라든지 부분적으로 드러난 거대한 원형 경기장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보면 그나마 이렇게 도시 유적 규모가 좀 있네요. 예, 이렇게 어, 요 지금 위치가 이렇게 있고, 어, 지금 저 저쪽에 레기온으로 들어가고 나가던 항구가 이렇게 있었고, 어쨌든 이 시실리아 섬과 시칠리아 섬과 이탈리아 본토를 연결하면서 또 하나가 이제 알렉산드리아 이, 이집트에서 이 해협을 지나서 이 로마로 가는 길목, 그랬기 때문에 이 경제 무역으로도 그렇고 또 이 지정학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위치가 바로 레기온입니다.
그래서 가치가 있는 거죠. 예.
아주 중요한 자료입니다.
그렇죠. 뭐 고대에는 항구로서도 중요했고 오늘날에는 또 이제 배를 실어 나르고 하는 그러한 그 항구로도 중요하고
해안가 쪽의 레기온의 성벽을 한번 보세요. 저 성벽의 일부가 이렇게 남아있는데 거의 폭이 한 오 미터 정도 되는 돌로 된 성벽을 이 바닷가를 따라서 안쪽에 쫙 있는 거 보면 레기온이 굉장히 큰 군사 도시이기도 합니다.
정말 귀중한 유적입니다.
이 레기온이, 이 레기온 자체가 군사 파괴 뭐 이런 뜻을 갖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이거 보시죠.
이 로마 시대 때의 군대 부대의 가장 큰 부대의 단위가 레기온이라고도 하잖아요.
예.
그만큼 군사 도시이면서 무역 경제의 도시였죠.
뭐 성벽 규모가 굉장히 큰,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레기온이 굉장히 중요했었어요.
네,
이렇게 좀 볼 수 있게 해놨네요. 이거 보세요. 성벽이 어, 한 오 미터 뭐 칠 미터 정도 두께로 이렇게 쫙 성벽이 해안가를 따라 있었던 거예요.
네. 참 귀중한 유적을 볼 수가 있고, 특히 이 레기온은 이, 이탈리아 남부 어, 고고학 그러한 그 중심지 역할을 하는 곳이 레기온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큰 도시예요. 오늘날에도 이탈리아에서 어, 스물한 번째로 규모가 큰 어, 도시이고요. 또 유럽에서도 뭐 백 대 이 도시 안에 들어간다고 하니까 이 시실리아가 차지한 그 이름에 비해서, 그 규모에 비해서 굉장히 중요한 파트너이고, 그 유명한 이 피타고라스 수학자이며 철학자 피타고라스가 사모섬 출신이라고 하지만 흔히 레기온 출신으로 부를 정도로 이 레기온에 또 활동했던 피타고라스도 볼 수가 있죠.
이 레기온의 해안가를 따라 난 산책로는 레기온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그러한 명 산책로라 그러고요. 이 길을 따라서 한번 저 보시죠. 얼마나 이 도시가 오래되었는지를 알 수 있는
오, <laughs>
정말 거목들이 쫙 이렇게 길을 따라 있었던 거예요. 이 로마 성벽을 따라 있었던 것이죠.
그렇죠. 네. 하루아침에 형성될 수 없는, 어, 레기온의 역사를 말해주는 이 거리의 가로수죠. 거의 뭐 나무 하나가 거대한 건물처럼 이 보일 정도로 굉장히 큰 규모의, 어, 이런 거리를 산책하는 기분은 어떨까요?
가까이서 보면 거대한 바위를 깎아서 만든 조각상 같은데 이 아래쪽에 이 넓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육, 칠 미터 정도 있고, 어, 이게 <laughs> 나무에 이게 근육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네. <laughs>
근육.
네. 한번 이제, 어, 이영란 피디 한번 들어가 보라고 했는데 보시지요. 네.
<laughs> 요새 같아.
어쨌든 이제는 이제 사도 바울의 그 전도 현장을 따라서 여행할, 어, 기회가 더 많아지잖아요. 특히 이 수라구사에서 레기온을 지나실 때에 다양한 사도 바울 시대 때의 레기온의 모습을 보면서 또 현대의 그 역사를 이어온 레기온의 모습들을 이렇게 보고 계시고요. 또 여유가 된다면 이 길을 한번 산책해 보고 싶은 마음이 또, 어, 간절합니다. 자, 뭐 수시로 흐리긴 했지만 이제 건네대 보이는 이 시실리의 모습 너무 아름답고 지중해의 그 에메랄드빛 짙은 이 빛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현지인들의 평화로운, 어, 이탈리아 사람들의 <laughs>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laughs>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좀 더 맑은 아침에, 어, 오늘날의 레기온의 모습, 레지오 칼라브리아라고 하는, 어, 주도의 중심지이기도 하고요. 어, 이렇게 다양한 역사적 모습들, 또 이탈리아의 그 아름다움을 그대로 보고 있듯이 다양한 도시 모습과 또 교회의 모습들, 또 지중해가의 화창한 깨끗한 그런 모습들을, 어, 볼 수가 있고요. 뭐 호텔들도 있지만은 이제 에어비앤비를 많이 이렇게 해놔서 정말 도시를 감상하기에 너무 좋고 아름다운 숙소들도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전 촬영 일정을 마치고 한번, 어, 식사. 근데 뭐 이탈리아게 되면 피자 아니면 뭐 스파게티인데, 예, 파스타인데 이렇게 오, 이게 조금 이 오리엔탈 스타일의 예, 식당을 찾아봤고요. 어, 특히 이제 인도 사람들이 많고 뭐 스리랑카 이런 동남아에서 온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메뉴를 볼 수 있는데 먹음직스럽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어, take away 할 수도 있고, 어, 저는 이제 앉아서 먹겠다고 해서 접시에 달라고 이렇게 했는데 무엇보다도 이 야채가 풍부하잖아요. 정말 다양한 야채에 소스를 넣고, 어, 그리고 이제 슈아마라, 슈아르마라고 해서 이 고기들을 재서 쓸어낸 닭고기라든지 뭐 소고기 다양한 거 있죠.
예.
소스. 한번 여러분들께 여행 중에 드실, 드셔볼 수 있는 메뉴를 한번 이렇게 소개해 보는 거예요. 또 가장, 어, 경제적인 가격이에요. 뭐 사 유로, 오 유로 정도. 네, 이렇게 있고. 어, 저는 좀 밥을 달라 그랬어요. <laughs> 밥. 이, 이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운영하는 곳이라 이렇게, 어, 밥에 다양한, 어, 비슷하지만, 오,
Yes. 오케이. Thank you.
아, 이렇게 또 갑자기 입맛이 도네요.
쌀.
음,
슈아르마 같은 고기에 야채에 있는 거 하면 이것도 쌀. 오!
음.
아, 맛있겠다. 오래간만에 마주한 쌀, <laughs> 쌀밥.
정말 맛있어요.
음. 예. 중동식이네요. 우리 이탈리아 레기온에서, 레기온에서 먹는 쌀밥. <laughs>
뭐 여행 중에는 뭐 새벽부터 밤까지 움직이니까 무엇을 먹은들 맛있지요. 특히 이제 우리 전, 저는 뭐 이스라엘에 사니까 이스라엘 중동과 같은 음식이어서 더 입맛이 돌았고요. 물론 여기에 이제 볶음김치나 이 고추장 싹 섞으면 뭐 더 이상.
모처럼 정신이 좀 드네요.
이탈리아인데 아랍식 같아요.
맞아요.
음,
여기 손님들도 보니까
음,
무슬림권에서 온 사람들.
네.
음, 가격도 저렴하고
음.
이렇게 사 유로.
어, 그렇죠.
<laughs>
네, 예, 실질적으로 제 앞에 이렇게 <laughs> 인도에서 온 분들도 있어서 아주 더 정감 있지요. 네.
Where from?
인디아 또는 이제 뭐 스리랑카, 방글라데시 많지요.
That's why India style. 레기온에서의 마지막 식사.
이제 기차역에서 기차를 타고 이제 나폴리로, 로디올이 있는 나폴리로 갑니다.
네, 오늘 이제 몇 군데 더 돌아보고 이제, 아, 나폴리로 가는데, 자, 이제 식사를 마치고 찾은 곳은 레기온의 가장 그 고고학 유적지로 남아있는,
다음 장소는 어디예요?
와, 여기에 기원전 칠 세기 때 풍차가 남아있어요. 아마도 바울도 보지 않았을까 해서 올라와 봤습니다.
그 큰 지진에도 이렇게 일부가 남아있지요. 얼마나 거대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 사도 바울이 이천 년 전 방문했을 당시의 모습은 또 어떤 모습이 지금 남아있을까라고 하는 곳인데요.
레기온의 가장 상징적인 어, 요새입니다. 이 레기온 바닷가 언덕 위에 이렇게 주전 칠 세기에 얼마나 견고했으면은 이 천팔백 년대 말에 엄청난 지진에 대부분의 헬라 로마 시대가 파괴된 상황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웅장하게 요새가 남아 있습니다.
네, 네.
분명히 레기온에 도착한 사도 바울이 보았을, 보았을 헬라 로마 시대 때의 요새입니다.
예, 지금 보이는 이 건물은 이제 주후 육 세기, 육 세기경에 어, 마지막 저 증축을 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역사적인 요새 터를 이렇게 보고 계시고요.
아우, 웅장합니다.
참 이곳에 이 드론을 통해서 본 레기온의 모습과 저 메시나 해협 건너편의 이 시칠리아의 모습도 정말 아름답죠. 네, 아주 아름다운 메시나 해협과 시칠리 섬을 건네다 보이고요. 자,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바로 이곳 옆에 비잔틴 시대 때의 아주 역사적인 교회가 있습니다.
헬라 로마 시대 때의 요새, 아주 중심을 이루죠. 바로 앞에 이 교회 보니까 이제, 어, 비잔틴 스타일, 예, 비잔틴 스타일, 그리스 정교회 스타일의 아주 오래된 교회.
네.
그러니까 아마 사도 바울을 기념한 또는 사도 바울이 도착했던 이 레기온에 아마 기념비적인 교회가 저렇게 하나 있습니다.
이 뭐야 모습은 이제 이, 어, 그리스 정교회 스타일이지만은 또 카톨릭이라는 데 의미가 있고요. 자, 이 교회 안에 들어가는데, 어우, 정말 아주 보배와 같은 오래된 교회를 방문을 했고요.
Di rito bizantino una volta, ma poi cattolico romano.
이야, 딘. 예, 카톨릭. 예, 노르망디 스타일의 교회이고,
그러니까 이 교회가 비잔틴 Greek church였는데 후에 이 Roman Catholic 교회로, 어, 사용되는 교회인데, 중요한 것은 비잔틴 시대 때 역사를 가진 교회가 이렇게 요새 앞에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이게 비잔틴 동굴 교회 위에 세워진 건데 그 동굴은 이 아래 아예 이렇게 봉해 놨답니다.
예.
정말 역사적인 교회를 들어왔습니다. 만디.
예.
밀리안, 밀리안, 밀리안.
안네 밀리안이라는 작가가 만든 이 또 모자이크가 유명하고 정말 아름다워요.
아, 이야, 이게 정말
예, 오리지널이라고 합니다.
오리지널. 이야,
아, 예, 밀레 안네의.
밀리안네. 야, 그러니까 이게, 이게 평범해 보이지만 천수백 년 전에 이 비잔틴 시대 때 오리지널 교회 모자이크 바닥을 가지고 있는데, 이야, 이거 보시죠. 이 비잔틴 스타일의 전형적인 십자가 모습이잖아요. 정말 역사적인 교회를 둘러왔네요.
어, 신부님이 말씀해 주셔서 뭐 역사적인 것은 또 고증은 다를지 모르지만 어쨌든 귀하게 귀하게 이렇게, 어, 비잔틴, 어, 시대 때의 교회의 오리지널 모습들을 이렇게 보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 그만큼 이 레기온의 역사적인 교회는 이 사도 바울 이후, 어, 기독교화된 오늘날의 모습들 정말 귀하지요. 아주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대리석을 활용한 이 모자이크 바닥이 유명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곳에 또 하나가 이제 이 로마 시대 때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오리지널 기둥이 또 몇 개 남아 있어요. 이제 그것을 예, 아주 또 마침 이제 올해 연세 드신 분을 만나서 이렇게 귀한 것을 보게 되었는데요. 바로 요 모습이죠. 이 올해 지진으로 이 무너진 것을 다시 어, 세우긴 했지만 그래도 이천 년까지, 어, 이미 말씀이 그래요.
이야,
이천 년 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세상에. 이게 거의 천수백 년, 이분은 이천 년 됐다고 하는데 어쨌든 초기 교회의 기둥이 지금까지도 지진 속에서도 살아남아 이렇게 역사적인 레기온의 교회를 보게 됩니다.
네.
예.
예. 요곳에 네 개가 지금,
또 네 개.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네 개의 기둥이 오리지널.
어, 참 귀한 또 하나의 역사를, 어, 보게 됩니다.
레기온에서 가장 오래된 이천 년 전이라고 말씀하시지만 비잔틴이면 한 천칠백 년 어간에 세워진 오리지널 이 레기온의 교회의 기둥.
<laughs> 예. 네.
그러니까 천팔백 년대의 엄청난 지진으로 대부분이 다 무너졌는데 요 앞에 요새하고 이 교회의 기둥 네 개가 이렇게 지금까지 살아남아서 레기온의 기독교 역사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네, 아주, 어, 요새를 찾았다가 그 앞에 이 발견된, 어, 비잔틴 시대 때의 교회, 아주 역사적인 교회, 그러면서도 굉장히 아름답고 이 레기온을 방문하게 되면 또 하나 방문해야 될 교회가 바로 이 비잔틴 시대 때의 교회이고요. 또 이 산 아래, 언덕 아래에 레기온 두오모와 함께 이 두 교회, 정말 가치 있는 교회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요새, 이 캐슬이죠. 요새를 내려오면서 캐슬 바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이 역사적인 요새 맞은편의 아름다운 카페에서 잠시, 어, 어, 차 한잔하고 예, 갑니다.
커피? 아, 야, 여기가 바로 이 비잔틴 시대 때의 교회와 또 헬라 로마 시대 때의 카스텔, 요새가 있는 카스텔바입니다.
그렇죠.
요새의 카페, 차 한잔 하고 나폴리로 가고.
어, 뭐 단체로 가든 또 저와 같이 이렇게 이제 개인적으로 방문하든 한번 이 역사적인 장소의 카페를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구, 소개해 드리고 싶었고요.
One tea, one 카페.
뭐 이렇게, 어, 쓴 커피와 함께 달달하게 드실 만한 그러한 것도 있고요.
역시 이탈리아. 이게 <laughs> 커피가 보면 이렇게 아주 진한 에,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아우, 진한 향기.
아, 이게 커피 향만 마셔도 너무 행복해요. 아, 레기온에서
어, 두오모에서 이 역사적인 또 바울의 교회를 봤다면 언덕 위쪽 이 카스텔, 즉 요새죠. 그 대지진으로 유일하게 남아있는 이 카스텔, 이 요새 바로 옆에 세상에 비잔틴 시대 때의 교회가 있는 줄을 네, 이렇게 교회 유적자, 유적과 함께 사도 바울이 방문했을 당시 레기온의 헬라 시대 때의 성벽, 로마 시대 때의 목욕탕, 그리고 고대로부터 이 메시나 해협을 통해서 로마로 오가던 배들이 정박했던 레기온의 항구 모습까지였습니다.
누가 알았겠어요?